우리나라의 기술을 가지고 정유를 해서 그거를 다른 나라로 수출한다는 거죠.
네. 수출도 하죠. 우리나라에서 소비하는 것도 있고 중동도 가기도 하고 미국도 가기도 하고 유럽도 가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마린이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먼저 누구신지 마린이들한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상지해운의 안전운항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차재호입니다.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저희 상지해운은 GS칼텍스가 가지고 있는 선박들을 운용하는 운용자회사입니다. GS칼텍스가 생산하는 석유 제품들을 해외로 그리고 국내로 운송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 저는 이제 안전운항에서 안전 파트를 맡고 있고, 그 안전 파트라 하면 이제 문서 그리고 훈련, 교육 이런 것들을 검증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차 차장님께서는 그럼 현재 상지해운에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네, 저는 이제 2년 차입니다.
아, 2년 차시구나.
네,
원래 계속 해운 쪽에 있으셨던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사실 이 안전 업무를 담당하는 게 위험한 상황도 보게 되고 그 업무를 또 처리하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참 긴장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저희 부서뿐만 아니라 다른 부서도 항상 선박에서는 24시간 돌아가다 보니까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라는 생각으로 스탠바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지금도 제가 겪어보지 못한 일에 대해서는 당황을 하고 이제 좀 버벅거리기도 하고 합니다.
음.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그래서 이제 선박에서도 보통 훈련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비상 상황에 대비한 훈련들을 하는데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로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육상에서 어떤 식으로 supporting을 해 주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훈련도 저희도 실제로 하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GS칼텍스 본사와 같이 조인해서 하는 훈련들도 있고, 교정해야 되는 것들이 있으면 교정도 하고, 어떻게 이제 교정했다고 보고도 하고 조금씩 개선을 해 나가는 게 저희 부서의 업무이기도 합니다.
네, 네. 어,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실어 나르는 화물이 기름이잖아요, 기름.
예, 네, 네.
비싼 기름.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많겠네요.
아무래도 기름 같은 경우는 터지거나 아니면 이제 충돌 사고가 일어나서 유출이 되거나 했을 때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좀 더 안전에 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고, 다른 초동 조치를 하지 않으면 그게 이제 피해가 엄청 커지거든요.
유출. 아, 네. 그쵸. 네. 아, 그쵸, 그쵸.
예, 그래서 항상 뭐 긴장하고, 예, 저희 선원들에게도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음. 네. 특히 상지해운 이렇게 제가 와보니까 원래 이렇게 해운 쪽 가면 거의 남성분들이 90%고 여성 직원분들이 한 10% 정도 차지하는데 여기 상지해운 같은 경우에는 육상직의 한 30%는 여성 직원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뭔가 분위기가 좀 유하다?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좀 발랄하다?
저 뭐 부산이나 서울에 있는 해운회사 쪽은 아무래도 남자 직원분들이 90%막 이렇게 되잖아요.
네. 네.
매우 딱딱합니다. 저도 뭐 그쪽에서 있다 내려와서 여기 와서 이제 좀 체감을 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구성원비가 다르다 보니까 문화적으로도 다르기도 하고 실제로 동호회 활동을 할 때도 남자들끼리만 하면은 보통은 뭐 술만 마신다든지 운동만 한다든지 그러고 대화는 별로 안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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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네.
여기서는 뭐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있다.
아, 네.
이러한 장점도 있습니다.
상지해운에 다니시면서 아, 이런 점은 진짜 좋은 것 같아 라고 하는 그런 복지 부분에서 이런 점은 진짜 좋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은 뭐 다른 해운회사, 특히 대기업 해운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복지들은 이제 저희도 뭐 물론 다 하고 있고요.
네.
그 외에 특별하게 내세울 만한 게 이제 저희 회사는 연금을 넣어줍니다.
그거 다 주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요?
<laughs> 아닌가? 저는 받았었는데.
아, 그래요? 충격적이네요. 저도 나름 대기업 회사들을 다니긴 했습니다만, 주는 회사 있고 안 주는 회사 있고 그랬었거든요.
네. 아, 월급에서 몇 퍼센트 떼는 거 그거 말씀이시죠?
그건 국민연금이고, 국민연금은 이제 4대 보험이어서 강제사항입니다.
아, 네. 아, 그거 말고 다른 거.
그게 이제 개인적으로 개인 계좌에 넣어주는 게 있습니다.
아, 그거는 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그리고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또 내세울 만한 게 의료비 지원이 됩니다.
의료비지와 뭐 치과 이런 것도 다 되나요? 임플란트 해도?
이제 치과도 예, 뭐 액수의 상한이 있습니다만 예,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음, 우와, 그런 거는 좀 좋네요.
이제 제가 봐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만족스럽게 다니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까 대표님도 이제 인터뷰를 잠시 했는데, 그래서 빈자리 나면은 너무 입사하고 싶네요 했더니 빈자리가 잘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근데 연말 정도 돼야 날까 말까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상지 해운을 눈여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특히 여수고 아시죠? 다들 여수 밤바다. <laughs> 같이 해주시면 좋죠.
저도 불러야 되는 거예요.
여수 밤바다 저녁의 향이, 그쵸.
여수 밤바다 저 조명에 담긴 네, 여기까지.
이런 여수 밤바다의 감성도 느끼면서 사실 서울에 살아보니까 별거 없어요. 지옥철에, 그리고 월세는 얼마나 비싼지, 집은 언제 과연 제 집을 살 수 있을까 참 막막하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죠? 마린이들? 상지해운 적어 놓으시고 여수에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장님 닉네임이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 닉네임이 아까 그 차차.
차차.
예.
<laughs> 후배 직원이 차차 이러면은
차차라고는 안 하고요.
<laughs> 아, 님.
차차님. 아, 저도 님자 붙이거든요.
아, 님을 붙여야 되군요.
선을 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끔씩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항상 저희 밑에 이제 후배들에게도 항상 존댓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안 그러면은 저도 이제 가끔씩 너무 선을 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예.
상호 존중으로 가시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궁금한 게 아까 식사하면서 잠깐 얼핏 들었는데 직원분들 MBTI 조사도 하고 그 직원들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을 조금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런 활동들이 좀 주기적으로 있는 건가요?
저희 같은 경우는 조직 활성화를 위해서 좀 더 뭐 하고 싶은 프로젝트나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운동을 하고 싶다.
네.
아니면은 뭐 강의를 듣고 싶다.
네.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이제 요새는 온라인으로 교육도 받을 수 있고 GS칼텍스에서 시행하고 있는 그 교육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저희 회사도 이제 자회사다 보니까 같이 교육 원하는 사람은 언제든 신청해서 들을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마린이 분들은 해운업에 조금 관심을 가지고 이쪽으로 진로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이분들에게 할 수 있는 조언이 있다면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일단 현실적으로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선박 같은 경우는 뭐 쉬는 시간이 없잖아요. 일주일 내내 24시간 돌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적극성을 가지고 선박과 계속 교신을 하고 예, 소통을 하려고 하는 노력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소극적으로 업무를 수행하기보다는 좀 더 적극적으로 찾아서 미리미리 조금 리스크가 있을 만한 행동들 아니면 위험들을 처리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아무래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런 게 있다 보면은 이제 저희 회사와 아니면 이제 다른 해운 회사에 있는 적성에 맞는 부서를 찾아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소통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뭔가 좀 일이 생겼을 때 위에 상사분이랑 이런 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죠?
네,
이렇게 물어보는 거, 이것도 참 중요한 것 같고, 그 물어보는 타이밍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냥 무턱대고 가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해요?
네,
몰라요, 모르겠어요. 이게 아니라 좀 본인이 좀 찾아본 다음에 제가 이렇게까지 해봤는데 이게 좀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좀, 막막하다.
네, 네, 네.
조금 조언 좀 주세요. 이렇게 해서 좀 물어보고 이렇게 알아가고 이런 것도 참 센스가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여수 밤바다.
센스. 그쵸? 여수 밤바다. 일할 때는 참 이게 눈치도 빨라야 되고 센스도 좀 있어야 되고 유머도 있으면 더 좋고, 그쵸? 일 처리도 빠르면 좋고 또 정확도가 높을수록 좋고 참 <laughs> 어렵긴 한데 이게 하다 보면 이게 참 늘지 않나요?
네, 참 많은 게 뭐 경험적으로 쌓이는 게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네, 개그는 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쵸? 개그는 차차님의 개그는 그냥 저만 듣고 끝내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이.
네,
회색이 영어로 뭘까요?
잘 됐나요?
사실 이 해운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되게 딱딱하고 일반인이 들었을 때 해운? 뭐야 그게? 그래서 이 해운이란 키워드가 되게 생소하고 낯선데 좀 대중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네, 네. 일단은 해운이라는 단어를 이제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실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이제 해운이라는 게 해상 운송의 줄임말이잖아요.
그렇죠?
운송은 사실 다 아실 거예요. 택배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 원료를 어디서 가져올 것이냐, 이제 바다를 건너서 오는 게 이제 해상 운송인 거죠.
네. 그렇죠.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GS칼텍스에서 만드는 석유 제품들을 운송도 해주고, 이제 GS칼텍스는 그 원료인 석유를 이제 중동이나 미국이나 이런 데서 가져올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그것도 마찬가지로 해상 운송으로 오니까, 예, 그런 과정을 좀 알아두시면은 본인의 식견이 넓어지지 않을까.
우리나라가 진짜 삼면이 바다여서 이 해상 운송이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물류의 98%? 97%가 해상을 통해서 운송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진짜 다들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laughs> 아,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저는 그러니까 원유가 우리나라로 이렇게 이제 수입이 돼서 그거를 1차 가공을 한 다음에 이걸 또 수출을 한다는 걸 몰랐거든요.
예, 예, 예. 지금 뭐 제일 쉽게 생각하면 휘발유.
네.
휘발유를 수입을 해오는 게 아니거든요. 예.
저는 휘발유를 수입해온 줄 알았어요.
이제 휘발유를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GS칼텍스에서 생산을 하는 거죠.
그럼 보통 어떤 나라로 수출을 하나요?
예. 필요로 하는 나라로 가긴 하는데, <laughs> 예, 예, 그렇죠.
<laughs> 아, 그렇겠죠. 근데 제가 궁금한 건 그게 아니잖아요, 차차님.
예, 예,
<laughs> 차차님.
예.
<laughs>
보통은 저희 회사에서 운송을 하는 곳은 한중일 위주입니다.
한중일.
예, 주로 이제 요새는 뭐 한국이랑 중국, 그리고 대만, 예, 그리고 동남아도 가긴 하는데 여기까지 보통은 운송 서비스를 하고 있고, 다른 해운회사 같은 경우에는 중동도 가기도 하고, 미국도 가기도 하고, 유럽도 가기도 하고.
아, 대만? 네. 참, 알면 알수록 매력 있는 게 저는 해운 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우리 마린이들 진짜 제 눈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또 흥미를 가지고 들으면 너무 재밌는 세계거든요.
음, 네.
오늘 인터뷰도 너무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차님과 함께하는 마린잡 인터뷰였는데 오늘 인터뷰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어, 이렇게 카메라가 많다 보니까 사실 지금 너무 긴장이 돼서 말이 잘 안 나오거든요.
네.
<laughs> 쉽지 않습니다.
네.
저도 사실 외향적이거든요.
오.
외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나중에 이제 유튜브를 한번 해볼까.
네.
아, 근데 이게 저도 몇 번 찍어봤거든요.
오. 네.
이게 오디오가 비질 않아야 되는데 지금 이게 오디오를 채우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다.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또 미래 차차님의 유튜브 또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마린잡 인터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바다로, 세계로, 미래로!
바다로, 세계로, 미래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거 아니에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눌러.
<laughs> 감사합니다. 제 구독자까지 챙겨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네, 어우, 너무, 너무 좋네요.
예. 예. 잘 됐나요?